사월 십일 종려주일 아침 바이블텔링으로 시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십구 편 후반부 말씀입니다. 구 절부터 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말씀은 우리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말씀을 멀리하는 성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게 됩니다. 규례는 가장 명백한 진리를 근거로 하고 있기에 확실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공의와 모든 면에서 일치합니다. 십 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말씀이 이렇게 귀하므로 금이나 정금보다 더 사모해야 한다고 고백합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말씀에 대한 맛을 아는 자입니다. 사람이 금을 얻기 위해 대가를 지불한다면 말씀을 얻기 위해서는 얼마나 대가를 지불해야 하겠습니까? 다윗이 용맹할 수 있는 이유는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주의 종은 주님께 순종하는 모든 자를 말합니다. 말씀을 멀리한 자의 결국은 헛된 것입니다. 말씀을 지킨 결과는 큰 상이 있게 됩니다. 십이 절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은 자기의 허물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숨은 허물에서도 벗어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십삼 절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말씀을 가까이하며 늘 묵상하는 자들에게는 고범죄를 짓지 않게 되는 축복이 따릅니다. 고범죄란 주제 넘은 죄를 의미합니다. 죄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불순종하는 죄이고 또 하나는 시키지 않은 일을 주제 넘게 하는 죄입니다. 마지막 십사 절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반석과 구속자라는 표현은 그의 체험에서 나온 말일 것입니다. 반석은 가장 든든한 지지자를 말하며 구속자는 신약에서 가장 중요한 용어입니다. 구약에서 구속은 친족의 잃은 재산을 되찾아주는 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는 일 등에서 나타납니다. 다윗은 그의 입의 말만이 아니라 마음의 묵상까지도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진정 우리의 자아와 육체까지 처리되어 우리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오직 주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담대하게 죄와 세상을 이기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